점심은 여기 한국가든 고깃집입니다. 고깃집. 한번 왔었는데 막 괜찮더라고요. 어? 여기는 유튜브에 나오는 오토바이 하시는 사장님 거고, 포장마차 맛집, 맛집이 틀렸네.
한반도 너무 시끄러네.
항장살이야? 황, 항정살인데?
아, 여기 삼겹살 맛있더라고. 삼겹살 목살 만 원씩이잖아.
만 천 원이더만.
어, 만천 원이지. 어,
가자.
괜찮더라고. 가자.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거기 시원해요?
네, 다 한국말로 됩니다, 여기. 오, 괜찮네. 응. 아, 소리 좋다.
여기는 이게 있으니까, 환풍구가 있으니까 에어컨 틀고 실내에서 볼 수 있겠구나.
이거 여기 안 팔아가지고 다 한국에서 공수해.
별것도 아닌데.
어, 아. 이야, 소리 좋다. 어, 목살도 시켰어?
하나 시켰어.
음, 두 개 하나 시켰구나. 오, 맛있게 익었어, 맛있게. 이렇게 직접 다 구워 주십니다.
육즙이 살아있네.
아, 육즙 살아있어?
음.
그거, 그거.
고기 빼봐.
고기? 어. 아.
고기 빼라, 고기 빼.
음.
하나 다 내려야 돼.
음.
다 빼버려. 너 빼달라고 그래.
어, 안 먹지?
나 못 먹어, 배불러. 음. 어. 아, 삼겹살이 진짜 맛있습니다. 어. 자. 음. 어우.
나중에 꽌시장 가가지고 야채 가격이나 고기 가격 좀 다 알아봐야겠다. 혹시 모르니까.
음, 깐시장이 더 싸니까 깐시장보다.
가자, 가자, 가자. 어, 꽌시장에서, 어, 꽌시장에 그 돼지고기 하나 팔잖아.
음, 고기 파는
음. 어, 배불러.
한방보다 있다가.
예, 저렴하게 잘 먹고 갑니다. 여기 진짜 괜찮아요. 다낭 오시면은 이렇게 생겼으니까 오셔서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예, 우린 전 또 다음 일정으로 고!